전날 영상에서 추천드린 종목 코셈이었죠. 코셈. 근데 장 마감 때 결국 이제 16%까지 빠지면서 상한가를 못 가다 보니까 저희가 추천 종목에서 제외를 했고, 어제 상한가 간 종목 한 종목이었죠. 알에스오토메이션. 내용 관련 먼저 살펴보면, 일단 알에스오토메이션 로봇 제어 플랫폼을 개발을 하면서 로크웰 그리고 MS죠. 마이크로소프트와의 파트너사로 부각이 됐다. 뭐 호재 부분 좋다고 생각이 들지만 일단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은 파트너사로 지정이 됐다, 아니면 공급 계약이 뭐 체결이 됐다라는 내용이면 더 좋지 않았을까, 뭐 조금 아쉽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차트로 넘어가서 한번 알에스오토메이션 한번 확인을 해보면 일봉 기준으로 한번 볼게요. 지금 일봉이죠. 일단 좋은 점, 항상 말씀드리는 이 장기 이평선 파란색 빨간색이죠. 캔들 밑에 있는 모습에서 굉장히 좋고, 확대해서 보시면 지금 단기 이평선상으로도 정배열로 가면서 골드 크로스가 일어났죠. 그리고 다음 초록색이 올라와야 되니까 이렇게 하면 또 골드 크로스가 올라갈 거고, 오늘의 상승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이고, 또 추가로 거래량 보시는 것처럼 상승 시에 거래량 나오죠. 상승 시에 거래량 나오지만 하락 시에 거래량이 안 나오는 모습. 여기는 상승 하락 동일하게 나오지만 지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제 상승해서 추가로 거래량이 나온 모습. 현재 차트상으로는 좋아 보이고, 아까도 말씀드린 오늘의 상승이 제일 중요할 것 같다. 왜냐하면 오늘 상승으로 했을 시 월요일날 전고가 돌파 시도까지 보인다 라고 정리를 해드리고, 이렇게 호재도 괜찮고 차트도 괜찮은 종목 RS 오토메이션이었지만 저희가 추천 종목은 다른 종목이 나갔죠. 추천 나간 종목 먼저 확인해봐드리면, 일단 시간에서 상한가를 기록한 종목 중에서 저희가 추천 나갔던 종목 같은 경우는 마이크로투나노 같고, 차트 먼저 설명을 해봐드리면, 차트 마이크로투나노 일봉 기준으로 먼저 설명을 드려보면, 일단 보시는 것처럼 상장 기간이 짧기 때문에 장기 이평선은 볼 필요가 없다 라고 정리를 해드리고, 확대해서 봤을 시에 단기 이평선 또한 전체적인 정배열은 아니죠. 좀 차트상으로는 좀 더 애매한 모습이 있다. 확실히 RS 오토메이션이 더 좋아 보인다 라고 보이고, 마지막으로 이제 거래량에서도 뭐 좋은 모습은 하나죠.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시에도 거래량이 많이 움직임이 없다. 매집이 끝났다. 그렇기 때문에 상승을 가져올 시, 뭐 어제 하락 요인, 최근에 하락 요인에 대해서는 좀 아쉬운 부분이 있지만 충분한 상승 여력이 아직 남아있다 라고 보이고, 오늘 좀 이제 음봉으로 마무리를 하게 된다면 아쉬운 부분이 있겠지만, 만약 이 음봉을 말아 올려서 양봉으로 올라간다고 하면 더더욱 좋은 모습이 될 것 같고, 이 두 종목에서 일단 제일 컸던 건 오전 이제 장 시작 전이죠. 장 시작 전 예상 호가창상으로 알에스오토메이션 같은 경우는 장 시작 시에도 마이너스로 시작한 모습. 하지만 마이크로투나노 같은 경우는 장 시작 이후에 추가적으로 상승한 모습, 11%대로 장 시작을 하면서 더 좋았다. 이 알에스오토메이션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추천 종목이 나갈 수가 없었다 라고 말씀드리고, 결국 마이크로투나노 수익 났죠.
이렇게 제가 종목 분석부터 차트 분석까지 다 이제 해서 공지방에 올려드리면 그냥 그대로 따라오셔서 수익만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그리고 오늘 수익 인증 보내주신 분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매번 영상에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투자금 상관없다. 이분처럼 100만원씩으로만 따라오셔도 충분하다고 말씀드리는데, 그거에 대해서 이제 증명을 해주셨죠. 130만원 하셔갖고 어제 5만원 버셨고, 오늘 100만원으로 4만원 버셨고, 이렇게 소액으로만 하셔도 충분히 수익 볼 수 있다는 거 누구든 참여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제일 중요한 오늘 추천 종목 봐야겠죠. 현재 상한가가 종목을 살펴보면 대원전선 우 같은 경우는 뭐 많이 설명을 드렸고, 선시스템 LED 뭐 디스플레이 관련 기업이고, 호재 부분 먼저 살펴보면 일단 선시스템이 삼성 SDI와 OLED 이제 공급 계약이 체결이 됐다, 이런 내용과 OLED가 애플 아이패드용 OLED를 양산 시작을 하면서 두 기업이 힘을 쏟고 있는 부분이 있죠. 바로 이 OLED 디스플레이. 두 기업이 좀 굉장히 집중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 왜 이 내용에 대해서 선익시스템이 호재로 작용이 됐을까? 바로 이 선익시스템이 아까도 말씀드린 LED 그리고 디스플레이 관련 부품 제조 및 판매가 주력인 사업이다 보니까 당연히 재무제표상으로 상승을 가져올 수밖에 없죠. 그러다 보니까 이 호재는, 두 호재는 굉장히 좋다. 뭐 괜찮다 이런 게 아니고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선익시스템 일봉 기준으로 확인을 해보면 일단 제일 좋은 모습, 오늘 갭상승으로 시작하면서 신고가까지 돌파한 모습. 네, 추가로 확대해서 보시면 장기 이평선, 단기 이평선 또한 정배열로 갖고 있고 캔들 밑에 있는 모습, 뭐 문제가 없다, 완벽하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마지막으로 거래량도 확인 시에 보시는 것처럼 횡보 구간에 변화 없죠. 그리고 상승 이후 하락도 나왔지만 거래량 매집만 나오는 모습, 오늘 갭상승으로 상한가까지 기록을 했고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만한 호재, 아까도 말씀드렸던 삼성과의 직접적인 공급 계약이 체결이 됐죠. 근데 추가로 LG와의 계약까지 나온다? 지금 신고가 56,300원인데 6만원, 7만원대가 아니라 10만원, 뭐 그 이상까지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5분 매매법에서도 추천을 드리지만 중장기로도 충분히 보셔도 될 종목이다 라고 정리를 해드리면서, 영상 초반에 수익 인증 해주시는 구독자분 얘기하면서 제가 소액 상관없다고 말씀드렸죠. 소액 뭐 이틀밖에 안 따라오셨지만 만약에 이번 달 100만원으로 따라오셨으면 벌써 110만원 수익, 원금 이상의 수익을 보신 거죠. 그러니까 이게 수익이 작다고 하시는 분들 계시지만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이게 쌓이면은 무시 못한다. 또 추가로 투자금이 적다 말고 이제 주식을 모른다 하시는 분들도 상관없습니다. 제가 단체방에 올려드린 거 보고 그대로만 따라오시면은 수익 볼 수 있다는 거 매번 말씀드리고, 뭐 카톡방 복잡해서 나 싫다, 무음을 해놓는다 하시는 분들 계시던데, 저한테 문자 주실 때 문자로 받고 싶다 나는 종목을 하시면은 이렇게 내용 똑같이 보내드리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라고 말씀드리면서, 나는 현재 손실을 보고 있다, 수익을 못 보고 있다 하시는 분들, 제가 5분 매매법도 알려드리고 추천 종목도 다 드리죠. 근데 비용 받는 것도 없어요. 저희는 100% 공짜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뭐 금요일이죠. 주말 잘 보내시고 월요일날 그리고 화요일 남은 4월 이제 이틀 동안 제가 수익으로 마감을 할 거니까 꼭 지켜보시라고 말씀드리면서 구독과 좋아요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